181위 이병헌도 하는 용병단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 감사합니다.
와줘서 고마워. 어서 시작하자.
<laughs> 오즈마트요? 아니, 오즈마트 여러 번 좀 해봤는데
안전하게 그리고 신나게 즐기고 와.
그냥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또 이겼어? 대박이야!
그냥 영능 자체가 사실 그런 류 영능은 잘해봐야 순방 정도고, 돈 복사하는 애들이 좋지.
걱정 마. 역전의 시작은 다 이런 거니까.
갤릭스 vs 오즈마트. 이제 둘 다 이제 파는데 영능 이제 발동되죠. 근데 갤릭스가 한 오즈마트보다 한 2억 5천만 배는 더 좋을 거야.
수분을 보충해. 승리도 챙겨.
요번 판은 무슨 덱을 가야 되냐? 가멧 없고요, 멀록 없고요, 야수 있고요. 야수 덱을 가면 좋을 것 같네요. 야수 덱, 잘 풀린 애들은 나가 덱하고, 이제 찐따들은 야수 가고, 약간 변종으로 기계 덱, 오메가 덱 있을 수 있고요. 근구리?
안전하게 그리고 신나게 즐기고 와.
근구리 한번 노려볼만해? 오케이, 세게 때렸다. 안 돼. 이러지 말자. 안 좋아, 안 좋아. 이러지 말자. 오, 오호, 오호. 와, 잠깐만. 나 방금 뭔가 번뜩였어. 고대 파수꾼 앵무.
그래도 이 정도로 끝나서 다행이야.
고대 파수꾼 파밍 아라키르 덱? 와, 씨. 이건 진짜 개지리는데? 마렵다. 하고 싶다. 아라키르만이 가능한 동전 파밍 덱. 괜찮을 것 같은데.
또 이겼어?
근데 뭐 일단 반사로봇까지는 사고 일단 이번 턴은 이렇게 넘어가자.
남들의 배후가 보인다.
결국 우리 영능이 이제 발견과 이제 뭐 돈복사 뭐 그딴 거와 진짜 하등 관련이 없기 때문에 무조건 그냥 페어가 잘 풀려줘야 돼. 아니면은 초반 좀 피관리 잘 되는 상태에서 5레벨 빨리 달려가지고 야수덱 맞추는 것도 괜찮고. 근데 이걸 져? 잠깐만, 이걸 쓴다고? 오! 아, 잠깐만. 와, 방금. 야, 저기 쳐가지고 비겼다. 톡.
수분을 보충해.
톡, 톡.
승리도 챙겨.
아주 좋아요. 슈팅 vs 파쉬마. 슈팅으로 가자.
우리가 널 막겠다.
어?
수분을 보충해.
앵무? <laughs> 잠깐만.
승리도 챙겨.
Holy shit. Nice 동전 하나. 아, 까비. 아프다. 이제 나도 5렙에서
집중해. 할 수 있어.
뭔가를 찾아야 돼요.
너한테 딱 필요했던 거야.
악어.
여기 큰 녀석.
몸은 작아도 식욕은 왕성해.
나도 지금 엄청 세지긴 했어요.
쌍판이 벌어질 거야.
오케이, 다행. 우리도 지금 엄청 세져가. 나이스 동전. 동전 하나 더? 아우, 까비. 두 개만 먹어온 것도 되게 괜찮다. 제 생각에는 개구리 덱을 갈 수 있으면 되게 좋을 것 같은데. 응?
지휘관님은 정말 멋있어요.
<laughs> 뭐야 저. <laughs>
황금을 노려.
오케이. 이러면 골드린 덱을 한번 노려본다.
하수인을 고용하기 딱인 시기야. 하수인을 고용하기 딱인 시기야. 앞서고 있어. 그대로 계속해.
동전 파밍 해왔으면 좋겠는데? 에이, 동전 파밍 좀 해오자. 에이, 뭐 하는 거야. 아, 이 동전 이거 두 개만 먹는 거 맞아 이거? 너무 아쉬운데. 와, 이거는 너무 아쉽다. 많이 아쉬운데. 에헤이, 매우 아쉽다. 돈 너무 못 벌었는데.
지휘관님은 정말 멋있어요. 널 승리로 이끌 하수인. 다시 돌아가렴. 겁없는 하수인아.
동전 맛있다. 동전 너무 맛있다. <laughs>
지휘관님은 정말 멋있어요.
이제 파츠를 이 돈으로 좀 야무지게 좀 찾아보면 될 것 같아요.
하수인을 고용하기 딱인 시기야.
환생뱀, 리븐데어 같은 게 좀 많이 필요하겠죠. 기계?
안 나와주면 아쉬운데.
다시 돌아가렴. 겁없는 하수인아. 다시 돌아가렴. 겁없는 하수인아. 하수인을 고용하기 딱.
버그인가? 약간 위험할 수 있긴 한데 못 참겠다. 갈 땐 가더라도 동전 파밍은 하고 가자. 야는 쌍리브는 너무 싸가지 없는데. 아, 졌다. 아, 이걸 지네. 아, 너무 아쉽네. 아, 84%인데 이걸 지네요. 좀 아쉽네. 좀만 잘 싸워주지. 아쉽다. 얘를 이제 죽였으니까 리븐데어가 좀 나올까?
인상 깊은 승리였어.
나오겠지? 일단 레벨업을 찍을까?
하수인을 고용하기 딱인 시기야.
쥐저스네. 이 정도로 리븐이 안 나오는 거 보면은 잔다이스 친구가
집중해. 할 수 있어.
리븐데어를 황금을 만들었을 가능성도 있을 것 같은데요. 일단 리븐데어 하나 좋고요. 리븐데어 갑자기 잘 나와? 뭐야, 미친듯이 나오는데 갑자기.
깐 조개 껍질, 안 깐 조개 껍질.
몰라. 아, 이게 일단 우리 둘의 차이점을 말하자면은 상대는 일단은 엄마곤 베이스로 한번 키웠다는 점, 그에 반해 우리는 일단 영능은 저쪽보다 더 좋다는 거, 그리고 상대의 또 장점은 방울뱀 같은 거를 막 계속 돌려가지고 뭐 다 환생시켜버릴 수도 있다는 점, 그리고 우리보다 더 잘 풀려가지고 뭐 황금 리븐 같은 게 됐을 수도 있다는 점. 잽까지 쓰네. 아, 이 잽을 얘가 쓸까 해가지고 아까 80다리를 집을까 고민을 살짝 했었는데 진짜 잽을 쓰네요. 나 얘도 야수라서 그냥 잽 얘 안 쓸 줄 알았는데 잽까지 그냥 써버리네. 잽이요? 잽 없었으면은 잘 모르겠네. 어떻게 됐을라나.
수분을 보충해. 승리도 챙겨.
잽이 만약에 없었으면 할만했을 것 같은데. 나가버프 하나 발랐으면 좀 좋네.
앞서고 있어. 그대로 계속해.
아, 오, 앵무를 준비해왔네요. 앵무 준비하면은 스탯이 딸려서 안되죠. 오! 편안.